해파리와 산호, 하나는 식물처럼 생겼고 다른 하나는 물고기처럼 헤엄치지만 어쨌든 둘은 연관이 있습니다. 이 두 종은 쏘는 촉수를 가진 동물로 같은 과 계급에 속합니다. 아야! 산호는 겉모습과는 달리 사실은 동물입니다. 식물은 먹이를 직접 만들지만 산호는 그렇지 않습니다. 산호는 작은 산호생물인 수천 마리의 폴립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폴립은 먹이를 잡아서 입으로 집어넣는 데 사용하는 촉수 같은 작은 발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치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서 있는 해양꽃처럼 순진하고 해롭지 않아 보입니다. 아마 해파리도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큰 포식자로부터 몸을 숨기면서 산호 근처를 떠다니죠. 그러다가 덥석 전혀 예상하지 못했을 때 산호가 해파리를 낚아챕니다. 생물학자들은 산호가 얼마나 강한지에 놀랐습니다. 산호와는 달리 움직이는 더 큰 동물을 잡는 것은 훌륭한 팀워크의 결과입니다. 몇 마리의 폴립이 촉수로 해파리의 종을 잡고 다른 것들은 재빨리 해파리가 먹이를 먹을 때 사용하는 발을 공격합니다. 그러면 불쌍한 해파리는 도망갈 가능성이 없어요. 둘은 먼 사촌지간이기 때문에 과학자들은 산호가 해파리의 침에 든 독에 면역성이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전갈과 진드기, 진드기는 곤충처럼 보이지만 과학자들은 진드기가 전갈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 둘 다 액체 음식을 먹고 살 수 있고 먹이를 찾기 위해 사용하는 뛰어난 후각과 여덟 개의 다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전갈은 혹독한 환경에서도 더 잘 살아남습니다. 먹이 없이도 일 년을 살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주마다 한 번씩 먹이를 먹을 때 곤충이나 거미 같은 작은 동물뿐만 아니라 쥐와 도마뱀 같은 것도 먹습니다. 둘 다 사억 년 이상 존재해온 것 같아요. 그래요. 공룡이나 새가 나타나기 훨씬 전이죠. 과학자들은 그들이 물에서 육지로 이동한 최초의 동물 중 하나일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십육 센티미터 길이인 바다 전갈의 화석화된 발톱을 발견했는데 이것은 전갈 자체는 길이가 이 점 오 미터에 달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실 이 발톱을 발견한 후 과학자들은 거대한 게, 전갈, 그리고 거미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컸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미어캣과 사향고양이, 둘 다 고양이처럼 보이지만 두 마리 모두 고양이와는 별로 관련이 없습니다. 하지만 둘 다 길고 민첩한 몸을 가지고 있고 족제비와 몽구스의 먼 사촌뻘입니다. 두 동물 모두 지하에서 새끼들을 기르지만 미어캣은 팀워크를 좋아합니다. 미어캣은 새끼들을 돌보고 기르는 것을 포함한 대부분의 일을 함께합니다. 사향 고양이는 단체 모임을 좋아하지 않는 내향적인 성격에 가깝습니다. 태어날 때 완전히 털이 나 있고 움직일 수 있고 기본적으로 세상을 위해 준비된 모습입니다. 미어캣들은 어렸을 때 감각이 없어서 성숙하는 데 조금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다 자란 미어캣은 상당히 강합니다. 뱀의 독에서 살아날 만큼 튼튼하고 전갈을 잡는 고유한 방법, 뛰어난 시력을 가지고 있고 물 없이도 생존할 수 있습니다. 미어캣은 먹이를 통해서만 물을 얻습니다. 사향고양이는 야행성이고 미어캣은 밤에는 자고 낮에 활동합니다.
인간과 캥거루, 음, 우리는 약 일억 오천만 년 전에 갈라졌지만 여전히 공통의 혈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과학자들이 몇 년 전에 발견했듯이 거의 동일한 게놈을 가지고 있어요. 이건 우리가 과거에 어떤 모습이었는지에 대해 더 많은 대답을 줄지도 모릅니다. 잘 됐네요. 전 그때 없었으니까요. 오른손이 대부분의 인간에게 지배적인 반면 어떤 사람들은 왼손잡이입니다. 캥거루도 마찬가지입니다. 캥거루가 두 다리로 걷기 시작한 후 다른 일을 할 수 있는 두 개의 자유로운 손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한쪽이 자연스럽게 지배적이 되었어요. 꼬리의 경우 대부분의 포유동물들과 마찬가지로 균형을 위한 것입니다. 특히 달리기를 할 때요. 인간의 진화적인 가계도에서 꼬리는 사라집니다. 고릴라, 침팬지 또는 우리를 포함한 다른 유인원들은 꼬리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다리가 네 개인 동물은 걸을 때마다 많은 에너지가 필요한데 반면에 우리는 중력 때문에 두 다리로 더 쉽게 걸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한 발자국씩 내딜 때마다 중력이 우리를 앞으로 끌어당깁니다. 그렇게 우린 네 발로 걷는 것보다 이십오 퍼센트 더 적은 에너지를 사용합니다. 이제 균형을 잡기 위해 꼬리가 필요 없어요. 개미와 벌, 잠깐만요. 개미벌이 아니에요? 혼동하지 마세요. 만일 가족 모임이 있다면 벌은 말벌을 초대하지 않을 거예요. 과학자들은 개미가 말벌과 더 가까운 친척이라고 생각하곤 했습니다. 알고 보니 개미는 땅 파는 말벌과 같은 몇몇 종과만 관련이 있고 벌과 더 가까운 친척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개미와 벌 모두 다른 작은 눈으로 만들어진 특별한 눈과 더듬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개미와 벌 모두 사교적이고 큰 그룹을 이루며 살고 열심히 일하고 팀워크를 매우 중요시합니다. 둘 다 둥지를 짓고 먹이를 먹은 후 둥지로 돌아옵니다. 또한 둘 다 매우 사회적 책임을 가지고 있어요. 개미는 환경을 깨끗이 하고 나뭇잎, 남은 음식, 벌레의 잔해를 제거하고 해로운 곤충을 잡아먹고 터널을 파기 때문에 흙에 더 많은 공기가 접촉해서 식물이 더 잘 자랄 수 있도록 돕습니다. 벌은 꿀을 만들고 꽃을 수분하고 그 덕분에 자연이 다양한 모습을 갖게 됩니다. 새와 공룡. 새는 티렉스가 속한 수각류라는 육식 공룡 집단에서 유래했습니다. 수각류는 두 발로 걸어다니는 공룡을 가리킵니다. 고대 새들의 화석은 일억 오천만 년 되었습니다. 고대 새들은 깃털을 가진 작은 공룡처럼 생겼고 날카로운 이빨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많은 공룡들이 깃털을 가지고 있었는데 날 수 있는 공룡만 깃털을 가진 게 아니었죠. 티렉스 새끼들은 알에서 부화할 때 부드럽고 털이 보송보송한 공 모양으로 새와 비슷했습니다. 깃털은 공룡을 따뜻하게 하고 보호하는 데 유용했습니다. 벨로시랩터 또한 깃털로 덮여 있었고 관절이 있는 손목, 굽힐 수 있는 발목, 그리고 세 개의 발가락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떤 공룡들은 또한 속이 빈 뼈를 가지고 있었고 어떤 공룡들은 알을 따뜻하게 하기 위해 알을 품기도 했고 어떤 공룡들은 새처럼 팔 아래에 머리를 묻은 채 잠을 잤습니다. 그리고 발톱도 비슷했어요.
고래와 소. 아주 아주 오래전, 약 오천만 년 전 남아시아의 강을 따라 걸어다니던 작은 동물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발굽과 가느다란 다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생물은 육지에서 먹이를 먹고 살았지만 위험한 것이 오는 것을 감지할 때마다 안전을 위해 물속으로 뛰어들었습니다. 이 동물 인도히우스는 오늘날 우리가 고래와 돌고래로 알고 있는 동물의 가장 초기 친척이었습니다. 일단 이 특이한 생명체가 물속으로 들어간 후 그것이 어떻게 고래로 진화했는지 더 분명해졌습니다. 땅에 머물렀던 친척들은 다른 방향으로 진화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발굽 포유류로 알고 있는 소, 양, 돼지, 기린, 낙타, 사슴 그리고 하마까지도 포함됩니다. 투구게와 거미. 이 게는 다른 게와 비슷한 껍데기를 가지고 있고 대부분의 시간을 해저에서 기어다니며 보냅니다. 하지만 게라는 이름에도 불구하고 주위에 있는 다른 게들보다 거미와 더 관련이 있습니다. 투구게는 옆구리와 등에 열 개의 눈이 있고 푸른 피를 가지고 있으며 신체 부위를 대체할 수 있습니다. 정말 편리하겠죠? 이 게는 거미처럼 관절이 있는 다리를 가진 분할된 몸을 가지고 있습니다. 투구게는 이미 오억 년 동안 지구에 있었고 그들의 선사시대 조상들은 영 점 육 미터까지 자랄 수 있었습니다. 꽤 긴 꼬리를 가지고 있었고 먹이를 얻기 위해 땅을 파는 도구로 사용했습니다. 꼬리를 사용해서 넘어져서 뒤집어졌을 때도 스스로를 바로잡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에게는 다행히도 투구게는 거미처럼 육지 위를 걸어다닐 만큼 진화하지 않았습니다. 자, 여기 재밌는 삼 인조가 있어요. 타피르, 말 그리고 코뿔소입니다. 타피르는 코끼리 코가 달린 돼지처럼 보이지만 돼지나 코끼리와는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코뿔소는 원래 북아메리카에서 왔고 초기의 코뿔소는 오늘날 우리가 보는 크고 두꺼운 피부가 있는 바위 덩어리 같은 모습이 아니었어요. 조랑말 크기의 가냘픈 포유동물이었습니다. 초기의 말 중 일부도 같은 지역을 배회했는데 발굽이 달린 작은 개와 같은 모습이었어요. 최초의 타피르도 작았습니다. 과학자들은 발굽이 있는 작은 포유동물도 발견했습니다. 아주 긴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인도에서 오천만 년 전에 살았는데 당시 인도는 섬이었습니다. 아래 턱뼈는 합쳐져 있었고 말이나 코뿔소와 같은 초식동물이었습니다. 이것이 말과 코뿔소의 조상은 아니었지만 과학자들이 이 세 가지 동물이 어떻게 같은 그룹에 속하게 되었는가를 이해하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코끼리와 바다소. 바다소는 한때 육지를 걸어다녔습니다. 그 증거는 과학자들이 바다소의 초기 가계도에서 발견한 이 동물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들은 선사시대 자메이카에서 살았고 사천만 년 전에 멸종되었습니다. 오늘날의 바다소는 평균 피아노만큼 무게가 나가며 카리브해, 아마존강, 서아프리카 그리고 미국 남부의 얕은 해안에서 볼 수 있습니다. 매너티라고도 불리죠. 코끼리는 스쿨버스만큼 무게가 나가며 아시아와 아프리카의 열대 지역에서 삽니다. 이 두 동물은 다른 방식으로 진화했지만 이 특이하게 생긴 패조 시렌을 보면 그 연관성을 볼 수 있을 거예요.